안녕하십니까. 토토공학과 교수입니다. 야구 키움 vs 삼성. 오늘 경기 키움은 이승호가 등판하고 삼성은 최채흥이 등판합니다. 이승호 선수는 지난 경기 등판해 한화를 상대로 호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번 경기 역시 호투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채흥 선수는 키움 상대로 기록이 좋은 편은 아니고 최근 삼성이 키움 상대로 연승이 없기 때문에 오늘은 키움이 위닝 시리즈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주력 픽은 키움 승 플러스 한화 오버, 키움 승 플러스 한화 언더 분산조합으로 가겠습니다. 번외 경기 롯데 vs 두산. 다들 아시다시피 두 팀 요즘 장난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서로 난타전이 예상되기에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